어머, 스타티니핑과 신비아파트와 요괴메카드가 만난다고? 그럼 이야기를 시작할게. 여기는 평화로운 스타티니핑 마을이야. 그 일이 있기 전까지 말이야.
이렇게 라미아에게 마을이 파괴되고 깡총핑이 그만 외눈박이 괴물이 되어버렸어. 나도 라미아에게 당할 뻔했는데.
으, 배 아파. 다 둘이 그 녀석의 요리 때문이야. 티니핑을 잡기 전에 화장실부터.
싸겠어. 어서 화장실을 찾아.
휴, 살았다.
라미아님, 화장실을 찾았습니다.
뭐야, 다 보이잖아. 여기서 어떻게 큰일을 봐.
라미아님이 다 푸셨잖아요. 제가 가려드릴게요. 일 보세요.
송민영아, 깡총핑이 괴물이 되는데 나는 숨어만 있었어.
그랬구나. 많이 무서웠지?
응, 무서워. 하지만 마을을 구하고 싶어.
방법이 있어. 옆 우주에 강한 용사들이 있어. 그 용사들에게 부탁하자.
그래, 우주선은 파괴되지 않았을 거야. 바로 우주선을 타러 가자. AI야, 우주선을 열어줘. 출발할 거야. 저기다.
잠깐, 어딜 가려고?
누구세요?
난 라미아님의 부하 얼로운이야. 널 잡으러 왔지.
연료장치가 고장났어. 추락하겠어.
이제 끝내주마.
더 공격받으면 우주선이 폭발할 거야. 밝음의 소민형.
하늘에서 떨어진 이것들은 뭐지?
방해꾼이 없어졌군. 이제 티니핑을 처리해볼까?
쳇, 까불고 있어.
위기의 순간 나타난 의문의 원숭이, 과연 반짝핑이 찾던 용사일까? 다음 이야기도 기대해주세요.